이제 저희가 곧 소개 드릴 건데, 이제 제승욱 교수님하고 저하고는 한 십오, 육 년 전부터 인연이 돼가지고, 네, 네, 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우리 고대장님하고는 인연이 깊죠.
음, 네,
어, 한, 그때 언제였습니까? 이십 대로 기억납니다.
네, <laughs> 네, 음,
어, 저도 삼십 대 초반인가 아마 삼십 대였는 것 같은데, 그때 경매학원에서 만나가지고 참 그, 그, 어, 인연을 이어갖고, 그때 한참 경매를 배우려고 막 우리가 처음에, 어, 따라다니고 막 그렇게 하면서, 어, 계속 또 해왔고, 또 그러면서 고대장님은 또 계속 요 실무나 요런 강의 파트로 계속 가시고, 저는 어, 석사 박사를 밟으면서 학교로, 어, 학교로 가시, 갔고, 그래가지고 우연찮게 몇 년 전에, 어, 만나가지고 또 강의를 하면서 또 우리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에서도 강의를 또 해주시고, 또 구월 말에 또 우리 또 아카데미에서 또 임장도 또 이렇게 부탁을 해가지고 어디 장전 어, 하고, 어, 아, 그게 지금 아파트 핫, 핫하니까, 어, 그렇죠.
맞습니다. 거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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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전통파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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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장전동에서부터 온천 래미안 입주가 있으니까, 네, 네.
예.
또 핫한 데는 또 항상 가야죠. 예, 현장에 답이 있으니까.
그렇죠. 어, 어, 예, 예.
네.
그래갖고 일요일 날 아마, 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음, 네, 반갑습니다. 해운대 연희님 반갑습니다. 해운대 여인님 반갑습니다. 좋은 생각님 반갑습니다. 김정수님 반갑습니다. 우리 강장군 또 들어왔네요. 강장군님 반갑습니다. 어, 이제 지금 서른 분 정도.
예, 어, 많이, 많이 들어오시네.
네. 네, 갑자기 하는 것 치고는 맞죠.
예.
<laughs> 반응이 좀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지금 직업이 없으신 겁니까?
어, 직장생활 하시면서 보시는 것 같은데요.
하시면서, 어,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채팅을 좀 다른, 네, 채팅은 잘 못 하시는데, 어, 집중해서는 들으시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볼까요?
네, 뭐 시작하시죠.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일단 우리 제승욱 교수님하고는, 어, 십오, 육 년 전에 부산, 이제 부산에서는 부산 경매학원하고 그 다음 카페 시절 부산 텐인텐이라는 이 두 양대 산맥이 있었거든요.
음, 음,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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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양대 산맥이었죠. 예.
예, 그때 저희가 거의 완전 오픈 멤버로 이래 있다가 저는 무림으로 따지면 약간 사파 <laughs> 개인적으로 이렇게 돌아다녔고, 우리 박사님은 실무 경험 플러스 이제 정파 학교로 가셔서 이제 공부를 하셨죠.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학교, 예, 알바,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예. 아이고, 네.
그래서 자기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저는 저 동의대학교 미래융합대학의 제승욱 교수입니다. 어, 지금 이제 대학교에 있지만 그 전에는 뭐 제대로 부동산 아카데미와 뭐 자유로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또 운영을 했고, 또 우리 고 대표님처럼 또 투자자이기도 합니다.
음.
어, 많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뭐 미분양 아파트는 아니면 소액 부동산 투자의 어떤 핵심인 뭐 역세권 아파트 투자로 뭐 여러 가지 또 투자 경험을 가지고 있는, 어, 현역 뭐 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지만 또 투자에도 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처음에는 뭐 투자자로 시작하셨고 또 소액 부동산 투자가 주 종목이시죠.
맞습니다. 네. 네네. 어. 네, 제가 그 이천십구 년 사월 육일 날 그 소액부동산 투자가 정답이다 라고 하는 책을 출간했습니다.
음. 음. 음.
사실 그 책을 출간하고 나는 저는 사실 스타가 될 줄 알았어요.
<laughs> 어, 네.
어, 왜냐면 이 책이 너무 인간적이고 또 재밌게 책을 잘 썼는데, 어, 근데, 야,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부동산 가격이 막 상승하고 있는 시기였다 가지고 많은 분들이 그 책을 읽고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음. 음. 보신 분들은 다들 만족도가 너무 높으시던데. 음. 음.
아니, 소액을 왜 투자를 해?
음.
거액을 투자해가지고 한 방에 벌어야지.
음.
뭐 그런 개념이다 보니까 책이 안 팔렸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왜 그럴까 이러면서 반성을 하고 작년 이천이십삼 년 칠월 달에 일천만 원 부동산 투자를 다시 이제, 어, 제가 투자 경험을 빗대 가지고 이 책을 냈는데 이 책이 잘 팔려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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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베스트셀러도 되고 이랬는데 그 이유를 보니까 이천삼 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부동산 가격이 한없이 떨어지고 있는 전국에 막 부동산 가격이 완전히 다운된 시점이라서 소, 그 일천만 원 부동산, 소액 부동산 투자를 좀 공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늘어나고 영끌해가지고 막 투자했던 분들이 막 실패로 돌아가고 막 어려움을 겪으니까 아, 이 소액 부동산이 좀 뜨기 시작하면서 관심을 가지고 또 처음 부동산 입문하시는 뭐 우리, 어, 불인이 분들 또 사회 초년생 분들의 어떤 전화가 많이 들어오면서, 어, 이 소액 부동산 투자를 종잣돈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해야 되겠다는 사람들이 좀 늘어나면서 책이 지금까지 일 년이 지났지만 꾸준히 팔리고 있습니다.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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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아, 네.
네.
역시 시기가 중요하네요.
아, 시기가 중요하더라고요.
<laughs> 네.
타이밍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음, 네.
예, 예, 예.
아, 책도 타이밍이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처음에 투자를 하게 되셨나요?
음. 예. 제가 지금은 이제 사십 대 후반이지만 사, 서른 살에 제가 결혼했거든요.
음, 음, 네.
결혼하고 와이프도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이 둘이 뭐 벌어가지고 한 삼, 사백 정도 버니까 별로 뭐 그때 당시만 해도 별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음,
뭐 그걸 뭐 쓰고 또 조금 저축하고 이렇게 생활하는데 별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큰애가 태어나면서 야, 자식이 태어나니까 우리 고대표님도 자식 태어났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이번에, 네.
돈이 많이 듭니까? 안 듭니까?
많이 듭니다. 네.
아, 밑에 뭐 국가에서 보조를 해준다 하지만 세세하게 들어가야 되는 돈이 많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음,
지금 이래 직장을 다니고 이 직장이 내한테 정년 때까지 이 직업을 보장해 줄 것인가?
음, 음.
아니더라고요. 우리 선배들을 보니까.
아,
다들 사십이 되고 오십이 되기 전에 다 나가는 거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이거 직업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지속게 되고 또 자식을 또 어떻게 또 먹여 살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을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음,
책을 먼저 읽고 뭐 그때 말씀하신 우리 부산, 부산 부동산 경매학원이라든지 부산 경매학원 또는 저기 또 텐인텐 이런 데 가서 막 그 오프라인 강의도 열심히 듣고 책도 읽고 막 열심히 다니면서 좀, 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래 하다가 제가 이제 부동산 경매를 통해서는 이때까지 두 건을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음, 네.
그 두 건은 뭐 소액으로 해가지고 역세권 뭐 빌라라든지 아파트를 받았는데 그걸 받고 나서 어, 이 년이 지나고 또 매매를 하면서 시세 차익을 남기게 되었어요.
음, 음. 네.
물론 그때는 작은 돈이지만 아, 제가 아, 이걸 경매를 통해서 낙찰도 받고 이게 이 년 지나서 일반 과세로 부동산을 팔면서 아, 수익을 낼 수 있겠구나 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음. 음. 음.
어, 그러면서 이 개수를 계속 늘려나가면서 또 월세 수입이 계속 상승을 하면서 좀 부동산에 대해서 좀 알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 소액 부동산 투자를 넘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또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을까라고 해서 그 미분양 아파트, 어, 미분양 아파트의 어떤 분양권을 이제 조금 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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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 미분양 아파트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내면 삼 년 뒤에 입주할 아파트를 삼 년 전의 가격으로 지 돈 다 주고 사는 게 아니라 전체 분양가의 십 퍼센트만 내면 되니까 이, 이런 좋은 투자가 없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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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물론 이제 세상이 지금 분양 이 가, 분양했던 아파트가 왜 미분양이 되느냐가 정확하게 잘 판단이 돼야 되겠죠.
음. 음. 네.
아무 미분양이 샀다가는 실패할 수 있으니까.
음. 음.
그래서 왜 이 아파트는 미분양이 되었는지를 잘 살펴봤습니다. 그 이유가 미분양이 시대적인 흐름 때문에 지금처럼 뭐 금리가 올라가고 부동산 경기가 안 좋을 때 좋은 아파트고 분양가도 별로 안 비쌌는데 미분양이 된 것들은 금은보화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음.
어, 그런 아파트를 잘 잡아가지고 계약금 십 퍼센트를 걸어 놓으면 지금은 시기가 안 좋지만 삼 년 뒤에 사 년 뒤에 입주할 때는 황금알을 낳는 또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내 돈이 많이 필요하지 않고 계약을, 계약, 저, 잔금을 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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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투자를 하면서 아, 이런 어떤 투자가 상당히 괜찮은 투자였고 또, 또 돈을 많이 남기게 되는 이런 투자라고 생각해서 어, 투자를 계속 어, 아파트와 소액 부동산 투자를 위주로 어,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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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시간이 지나서 보니까 막상 경매로 큰 돈을 버신 분들은 많이 못 봤어요.
네. 네.
진짜 극소수더라고요.
네.
근데 이 분양권이 정말 초보분들도 접근하기 좋고 또 벌었다면 이게 미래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상승률도 좀 높은 편이고 사실 우리끼리 속된 말로 분양권만 한 뭐 개꿀이 없다 <laughs> 이럴 정도로 어.
음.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렇지. 어. 그 제가 이제 뭐 부동산을 제가 강의하고 이렇게 책을 쓰면서 뭐 유명한 말을 많이 남기진 않았지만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잘 고른 미분양 아파트 하나, 열 아파트 안 부럽다.
음, 네, 음, 네.
어, 예.
아, 정말 그렇더라고요. 네.
여러분 잘 아시는 부산에 있는 좋은 아파트들이 미분양이 많았습니다.
네.
엘시티 아파트 미분양이었습니다.
어, 미분양이었죠, 그때.
제가 옛날 부동산 어, 연산차이 아파트에 살 때, 와, 나는 연산차이 사람들 내가 엘씨 다 넣으래가지고 넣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육십 몇 층 이런 걸린 사람들 그때 분양가 이천칠백만 원 정도 했거든요.
음, 음, 네, 네.
야, 그걸 포기를 하시더라고.
와, 음, 음,
가져가면 좋겠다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분-, 경기 안 좋았고 또 천만 원 분양할 때 이천칠백만 원 분양하다 보니까 이 겁이 난 거예요.
음. 고분양가로 그냥. 예.
잔금 못 칠까 싶어서. 근데 그거 앞 엘시티 아파트 대부분 두 배 다 올랐지 않습니까?
음, 네.
뭐 그런 좋은 아파트들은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꼭 가격이 상승하는 그런 진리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음, 음.
어, 그러면 또 이런 분들이 또 이렇게 물어봐요.
맞습니다. 예.
그러면, 어, 제 교수님, 지금 현재 미분양 아파트 중에서 좀 잘만 고르면, 어, 좋은 아파트가 될 수 있는 아파트가 있겠습니까?
음, 어,
물론 제가 좀 보면 그렇게 될 가-, 가능성이 있는 아파트가 있는데 좀 조심스럽긴 하지만 너무 분양가가 높게 나오는 바람에 옛날 같은 어떤 그런 메리트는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음,
그때는 그래도 지하철 역세권에 초등학교 붙어 있고 평지에 약간 브랜드 아파트였는데 시기를 잘못 못 만난 아파트들이 주변 아파트 시세보다 분양가가 거의 비슷하거나 이런 아파트가 있었는데 지금은 월등히 높다 보니까 좀 쉽게 좀 추천하기가 좀 어려운 이런 아파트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별을 잘 해서, 어, 이 계속 공부를 하시고 어떤 그런 기회를 잡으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음. 이게 평상시 공부가 돼 있어야지만 그런 게 나오면 실행이 되지.
음. 네. 맞습니다. 예.
평상시 공부가 안 돼 있으면 그런 시기가 와도 못 잡게 되더라고요.
예. 음. 아, 못 잡죠. 그게 이제 우리가 부동산 처음 이제 불인이 분들하고 투자를 많이 해보신 분들하고의 차이점입니다.
음, 음, 네.
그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은 지금 이게 들어가야 될 타이밍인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 타이밍인지를 정확하게 잘 판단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음,
물론 저도 백 퍼센트는 알지는 못하지만 그런 경험에 의해서 보면 아, 지금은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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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면 지금은 빠져나올 타이밍이라는 것을 대충 알고 미리미리 선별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좀 좋다라고 판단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투자자로서 이렇게 또 먼저 시작하여서 이제 부동산 박사, 이제 교수님, 이렇게 또 사모님과 함께 공인중개사까지도 같이 하시니까 어, 좀 다양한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아, 참 뭐 많죠.
음, 네.
뭐 우리 부산이 보면 참 이 부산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한번 불을 붙기 시작하면 막 니도 내도 막 사고 시작합니다.
음, 예. <laughs> 네. 네.
그게 아마 이천십구 년부터 제가 알고 있기로는 막 가격이 막 좀 뛰기 시작했습니다.
음,
막 뛰다가 이천이십 년 임대차 삼 법이 만들어지고 나서 어, 투 플러스 투, 이 년을 살면 이 년 더 계약갱신이 되면서 많은 분들이 그때 전세가를 엄청나게 올렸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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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지금 기억하는 게 연산자이 아파트가, 어, 임대차 삼 법이 나오는 이천이십 년 팔월 전에 어, 어, 서른두 평을 기준으로 매매가 사억 오천, 전세가 삼억이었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임대차 삼 법이 만들어 이천이십 년 팔월 달에 그, 어, 나오면서 전세가 상승하더만은 이천이십일 년 아마 여름 때 전세가 오억까지 올라갔고요.
음, 나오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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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네,
매매가 아마 칠억 오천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거는 연산자이뿐만 아니라 부산 전체 아파트, 전국에 있는 아파트들이 임대차 삼 법 때문에 갑자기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매매가를 치고 올리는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네, 전국이, 음, 음, 네,
이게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로 가면서 부동산 가격이 꺾이면서 미국의 금리 인상과 또, 어, 지방 같은 경우는 입주 물량이 너무 과다하게 만들어지고 또 아파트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심리적 저항선이 만들어지면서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역전세가 일어나면서 아마 이천이십삼 년부터 완전히 어려움을 겪기 시작했던 그런 일들 뭐 등등 많고, 그리고 제가 참 그 경매를 처음에 한 두 건 정도 낙찰을 받으면서 이제 소액 부동산 투자에 뛰어들면서 어, 계속, 어, 집의 개수를 좀 많이 이렇게 어, 만들어 갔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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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 하다가 이 월세를 받는 재미도 쏠쏠하고 금리도 낮으니까 이거는 돈만 있으면 집을 사기 시작했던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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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는 혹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했었나요?
그때는 제가 여행사를 진행을 하면서 여유가 굉장히 좀 많았습니다.
아, 음.
어, 여행사는 알다시피 바쁠 땐 바쁘고 좀 한가할 땐 좀 한가하거든요.
아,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좀 부동산을 어떤 임장을, 임장이라고 하죠. 막 다니면서 구경하고 보고 또 경매 낙찰 받으러 다니면서 이렇게 했고, 또 그런 걸 통해 가지고 여러 뭐 부울경 지역들을 많이 사사시 다니면서 투자를 좀 많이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런 어떤, 어, 투자들이 거의 했다 하면 다 성공하고 다 가격이 이 년 뒤에 올라가고 그러면서 팔고 다시 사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면서 어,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계속, 어, 자산을 늘려가는 이런 어떤 좋은 기억들이 아마 많이 생각이 나고, 뭐 부동산 또 중개업을 하면서도 많은 분들이 또 투자자들이 또 책을 쓰고 이렇게 하는 게 찾아와 가지고 또 물어보면서 또 많은 또 좋은 어떤, 어, 부동산도 소개를 해드리면서 또 손님들이 많이 와갔던, 왔던 뭐 이런 어떤 좋은 기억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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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음. 네.
음.
혹시 그러면 반대로 이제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음. 아, 힘들었던 거는 최근에 솔직히 이런 이야기를 참 잘 안 하는데 뭐 우리 저 고 대표님 잘 아시겠지만 많은 부동산 투자를 많이 했던 분들이 아마 최근 이, 삼 년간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어. 음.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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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예.
어, 저도 마찬가지로 막 역전세가 막 나오면서 그 많은 투자했던 것들이 역전세가 튀 나오고 이렇게 하면서 사실 이 역전세를 어떻게 좀 기다리면 기다리면 당연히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불을 보듯 뻔하게 알고 있지만 그 당장 그 이 큰 앞에 있는 불을 꺼야 되기 때문에 막 돈을 빌려 가지고 갚고 또, 또 가지고 있는 거 급매로 팔아 가지고 다시 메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좀 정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 저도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지만 이 미국의 어떤 금리의 상승 현상으로 인한 전국적인 아파트의 하락은 저도 이 아, 부동산 투자 한 이십 년 정도 만에 처음 겪어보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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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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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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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부동산이 저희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항상 사이클이 있다는 것은 누구보다 잘 알지만 이 서울, 부산, 대전, 대구, 부산이 저는 한 번에 다 내려가는 경우는 참 경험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음. 거의 네.
아이엠에프나 서브프라임 이천팔 년 그거 제외하고는 없는데
맞죠.
네.
이게 갑자기 전국적인 현상이 벌어지면서 어려움을 겪고, 그리고 금리가 갑자기 이렇게 짧은 기간 이래 상승할 것이라고는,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저는 꿈에도 생각을 못 했거든요.
음. 그렇죠.
뭐 그런 어떤 타이밍을 놓치는 바람에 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이제는 좀 정리가 돼가지고 어, 지금 그나마 좀 회복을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상황이라서 그나마 조금 웃을 수는 있지만, 어, 저도 어, 투자를 하면서 이런 어떤 아픔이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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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와이프가 막 항상 그 좋은 결과만 가지고 계속 상승하고 뭐 월세 받고 시세 차익 남기는 만 보다가 이런 어려움을 겪다 보면 또 부부싸움도 하게 되고 뭐 이런 어떤 일들이 겪으면서 야, 부동산은 겸손해야 되겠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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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함부로 떠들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겠구나.
네. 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되고, 또 많은 어떤 또 투자자들 분들한테 야, 이런 어떤 제가 무조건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했던, 이렇게 해라고 했던 이런 부분들도 조금, 어, 좀 겸손하게 되면서 좀 많은 것들을 한 일, 이 년 사이에 좀 겪게 되고 좀 겸손해지는 이런 어떤 시기가 저, 저에게도 좀 아쉬운 부분이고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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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 반성의 시기고 겸손해지는 시기네요.
네, 네, 네. 네, 네.
저는 이제 요즘 최근에 저도 지금 이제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하고 있지만 어, 한 경력이 되게 짧은 인플루언서 분들, 어, 이런 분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저희도 한 십 년이 넘어가니까 산전수전을 겪으면서 이래 보는 눈이 생기잖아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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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
근데 항상 저는 이제 고, 조금 이 바닥에서 조금 그래도 오래 있었다. 아, 조금 자기만의 철학이 있다.
그렇죠. 어.
이런 분들은 대부분 뭐가 있냐면 어려움을 겪고 온 에피소드가 있더라고요.
음. 예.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저희가 강의 시간에 이야기하기는 너무 또 힘드니까 어, 또 이렇게 방송의 힘을 빌어 <laughs> 제가 한번 물어봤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러면 이제 지금 부산 부동산 시장, 예, 현재 분위기는 좀 어떻는지.
예, 예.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이 부산 부동산 시장이 거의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다라는 상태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네. 네네.
물론 다른 전문가들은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연산자이 아파트가 한참 칠억 오천까지 올라가다가 가격이 육억 떨어지고 오억 초반까지 갔습니다.
음.
근데 이게 이제 조금 조금씩 꿈틀거리면서 오억 중반도 넘어서고 거의 육억 가까이 지금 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네.
뭐 부산, 연-, 부산에 있는 연산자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구축 아파트들, 십 년 넘어가는 아파트들이 다 이런 어떤 현상을 지금 겪고 있는 부분들이고, 특히, 어, 입주 물량이 적은 해운대구와 수영구에 있는 어떤 신축 아파트들의 전세 가격은 지금 상당히 최근에 많이 올라가 있는, 그리고 매매 가격도 많이 지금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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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전체적인 열여섯 개 구군의 어떤 데이터를 살펴보더라도 전세가는 상-, 조금 조금씩 상승을 플러스로 돌아섰고, 지금 매매가는 거의 제로, 뭐 마이너스 플러스 왔다 갔다 하면서 제로를 다지고 있는 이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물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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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제 교수님, 그 부산이 아니 서울하고 다르게 서울 수도권은 지금 막 가격이 뛰고 옛날에 최고가 대비 막 백 퍼센트 넘어간 지역도 많은데 왜 부산은 이렇게 지금 침체가 오래 갑니까?
음. 네.
이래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제가 많은 고민을 해, 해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첫
음. 음. 부크TV 월 만 이천 원 멤버십에 오시면 직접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추천 아파트, 추천 토지, 추천 건물 꾸준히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지역은 부산, 서울, 경기도, 대구 이렇게 골고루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 한 달만 하고 끊으셔도 되니까 필요한 분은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저희 신규 강의 현장 답사 참여 가능하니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